자, 10과 영영풀이 들어갈게요. After image. 자, 잔상이라는 뜻이죠. 자, image 들어가고요. that 다음에 동사 나오니까 얘는 무슨 격 관계 대명사냐면 주격 관계 대명사 해석 가입표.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온 동사는 니은으로 끝나라 그랬습니다. 계속되는. After simulation has stopped. 어떤 모의 실험이 멈춘 후에 또 계속되는 어떤 이미지. 그 다음 a little bit. 자, 부사로서 slightly 이게 약간이란 소리예요. 약간. To a small degree. 이거는 정도인데 또 적은 정도 얘는까지. 적은 정도까지. 그래서 어느 degree가 무슨 뭐 학위도 있고 무슨 온도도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또 정도란 뜻도 있습니다. Back to back은 서로 뒤를 맞대고 등을 맞대고 facing은 직면하는 것. In opposite direction. 여기다 만일에 same이라고 쓰면 틀려요. 시험 문제에. 이렇게 반대되는 방향에서 그리고 종종 touching 서로 터치 만지는 부딪히는 그런 뜻. Believe 믿다. 이렇게 자, 요거 조심하고요. 여기 opposite. To be sure that 이하라고 확신하는 것. Something is true. 어떤 것이 사실이라고. That someone is telling the truth. OR이 that 주동과 that 주동 연결한 거죠. 오케이. 그다음 blend 섞이다, combine 결합하다, 결합하는 것. 하나로. 얘는 즉 다시 말해서 to mix together 같이 혼합시키는 것. Element는 요소죠. 다른 요소들을 하나로 혼합하는 것. Blend. Brain, the part of the body. 몸의 한 부분. Inside your head. 너의 몸 안에 있는. 자, that 다음에 동사 나오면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 주격 관계대명사, 해석하이표, 동사는 니은, 조절하는. 오케이. 생각과 운동과 감정들을 조절하는 너의 몸에 있는 몸의 한 부분. 오케이. 그 다음 space. Cage는 우리죠. 오케이. Closed in by wires or bars. 오케이. 갇혀진, 갇히시네요. 닫힌, 닫힌 약간의 갇혀진 보다 닫힌. 오케이.
얘는 의하여. wire는 전선, 철사 그런 거. bar은 막대, 긴 거, 이렇게 긴 게 생긴 거, 이게 막대라고 그래, bar. 이렇게 그래서 전선이나 어떤 긴 창살 같은 막대에 의해서 갇혀진 공간. 그리고 사용되어지는. 자, 뭐 하기 위해서? 동물들을 가두기 위해서. 얘는 위하여에서 들어가세요. Explain, 설명하다, 정보를 주는 것. So that another person can understand. So that can 뭐뭐 하기 위하여. 오케이. 다른 사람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설명하다. Experiment, 실험, 과학적 테스트. That is가 생략된 거예요. 자, used to discover something. 오케이. 무언가를 발견하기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오케이. 과학적 테스트. 알려지지 않은 어떤 것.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t is가 생략됐어요. 알려지지 않은 어떤 것. 이미지는 이렇게 이미지, 영상, 생각, 어떤 생각? 네가 그리고 있는 너의 머릿속에. 그 다음 impression, 인상, 감명, 강한 생각이나 이미지나 생각. 자, that 다음에 동사 나왔으니까 얘도 뭐라고요? 주관대, 해석 가입표, 경험으로부터 오는, 오케이. Object, 이거 조심하세요. 자, 뭐를 왜 조심해야 될까요? 자, 얘가 물체예요, 물체. 오케이. 어떤 것. That had shape or form. 형태나 모양이나 형태죠. 얘도 모양이고 얘도 형태고. 모양이나 형태를 가진 어떤 것. 그리고 can be seen, can be pp. 이렇게 pp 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나 만져질 수 있는 어떤 것. 오케이. 자, object. 자, 이건데 우리가 object, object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는 명사고 그 다음에 object하고 동사가 뒤로 가요. Object 그러면 뭐냐면 이건 동사입니다. 반대하다.
오케이. 자, PIN number, secret number, 비밀번호. 네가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개인 비밀번호. 그 다음에 set up. 오케이. 세우다, 설치하다, arrange, properly, 이는 적당하게. 사용을 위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spin은 돌다. 이렇게 turn around, 그리고 around. 주위를 빙빙 돌다, 매우 빠르게. Prepare, 조심하다. 아니, 준비하다. Make things ready. Make 플러스 o 플러스 형용사, 것들을 준비된 상태로 만드는 것. 자, 그래서 여기서 조심할 거는 자, 12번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back to back 여기다 이거 쓰면 틀리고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